한강이 보이는 5억대 신축 단지, 지하철역 5분대 초역세권 단지 좋죠? 근데 지금은 잘 안 들어오실 겁니다. 왜냐면 휴가철에 엄청난 폭염에 부동산 잡겠다고 핵폭탄 규제도 떴잖아요. 이래서 관심 없는 분들이 많은데요. 네? 끝이라고요? 폭망이라고요? 죄송하지만 이 영상에서 소개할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계약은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망연자실에 빠진 분들이 많은데 사실 오픈하고 계약 많이 나와서 지금 전용 84 타입은 마감되었고요. 이 더위에도 방문하겠다고 연락을 계속 계속 주시고 있습니다. 계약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 여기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정말 괜찮다고 하는데요. 물론 여기가 구조가 정말 잘 빠졌습니다. 오시면 특히 드레스룸, 현관 창고, 팬트리가 너무 마음에 드실 텐데요. 솔직히 이 부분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선생님께서 여기가 좋아 보여서 혹해서 계약하실 것 같기 때문인데 사실 그렇게 하신다고 해도 손해는 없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찌되었든 여길 잡으시면 잃을 것보다 생길 게 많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여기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추천을 드리는데 들어보시다가 관심이 생기시거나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화면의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참고로 저희가 단순한 분양단지 정보 전달을 넘어서 집값 전망, 갈아타기 전략, 분양권 시세 흐름, 세금 전략까지 다양하고 깊은 조언을 해드리니까 특히 선생님 상황에 맞는 전략까지 같이 들어보고 싶으시다면 꼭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사실 이 단지 장점이 명확합니다. 여러 장점이 있지만 저희는 장점으로 계약 조건, 시장 상황, 입지를 말씀을 드리고 단점으로는 입지, 세대수, 인지도 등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론 단점이 문제가 되시면 절대 하시지 마십시오. 그런데 집값 다시 오를 것 같으니까 꼭 다른 단지나 대체재를 찾아보시고요. 혹시 괜찮다 생각이 드시면 무엇보다 현재의 시장 상황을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장 상황이 집값이 아래로 내리꽂는다고 보신다면 이 단지를 지금 이 시점에 살 필요가 없잖아요. 집값 떨어지면 왜 삽니까? 월세 살다가 입지 좋은데 경매로 나오면 잡으면 돈 더 많이 벌잖아요. 그래서 시장 상황은 정확히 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는 앞으로 시장 상황이 더더 좋아질 것, 집값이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집값도 오를 거라고 보고 집값이 오를 거기 때문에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여기 잡으면 결국 돈 버실 거라는 말인데요. 네? 대출 규제 때문에 지금 집을 못 사신다고요? 죄송한데요. 여긴 대출 규제 피해간 단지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가 627 규제 전이면 대출 나오는 거 들으셨죠? 그래서 이 단지에 사람들이 연락을 주시고 있는 겁니다. 여기 구조도 잘 빠졌고요. 대출도 나옵니다. 근데 요즘 대출이 복잡해져서 선생님의 상황에 따라서 대출 나오는 정도가 달라질 수 있으니 전화 주셔서 상담은 꼭 받아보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최근에 다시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더위에 집을 보냐고요? 주식이 꼬꾸라지고 있는데 집을 사냐고요? 네. 왜냐면 남양주도 전세든 월세든 실거주 할 집이 점점 없어지고 있고 향후 5년간은 신축단지 구경하기도 힘들고 한국도 미국도 돈을 풀어서 경기 회복시키려고 아우성을 치니까 결국 집을 사는 게 낫겠다고 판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이유로 저희도 추천을 드리는데 그래서 그런지 여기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계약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전용 84A 타입은 벌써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움직이셔라, 연락 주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안타깝지만 이번 가을에 서울권은 물론이고 남양주시 여기 덕소역 권역 단지들 볼만할 것 같습니다. 역대급 대출 규제 나와서 한 달 지났는데 집값도 호가도 안 떨어졌고 이 더위에 다시 거래는 나오니까 본격적인 이사철 되면 여기저기 난리 날 것 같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께서 나중에 입주할 신축을 구하시든 부동산 투자를 하시려는 분이시든 지금 사람들 안 움직일 때 상대적으로 조율이 가능할 때 움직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의 장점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으로 말씀드릴 장점은 변경된 조건과 가격입니다. 즉 여기 가격과 조건이 괜찮아서 잡으셔서 입주하시고 오래 거주하시면 돈 벌 수 있다는 말인데요. 여기 조건은 계약금 5%이고 이번에 계약금 내시면 28년 입주 때까지 큰 돈은 안 들어갑니다. 이 조건도 괜찮은데요. 사실 여기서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627 규제에 적용되지 않는 단지라는 점입니다. 수도권 5억 대출 한도가 이 단지에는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좀 더 과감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왜 시도해야 하냐고요? 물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지금 자산시장에 뭔가 발을 담궈 놓지 않으면 폭망하게 생겼습니다. 오늘이 7월 17일인데요. 비트코인 시장 폭발하고 있습니다. 폭망 아니고요. 지금 미친 듯이 오른다는 말입니다. 왜 오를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돈이 엄청나게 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는 계속 내려갈 기세니까 돈이 자산시장으로 몰리고 있어서 비트코인 쪽으로도 흘러 들어갔는데 지금은 규제로 주춤하게 만들었지만 흘러 넘치는 돈은 결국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노무현 정부, 문재인 정부 때 우리는 봤잖아요. 진보 정권이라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라 돈을 많이 풀어서 오르는 겁니다. 벌써부터 15만 원 준다, 40만 원 준다 하잖아요. 이 돈들이 부동산으로는 안 올까요? 그리고 저희가 신축 분양 단지를 잡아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게 이렇게 돈이 풀리고 자산의 가격이 오르면 물가는 당연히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분양가는 떨어질 수 있을까요? 네? 할인 분양이요? 근데 지금 수도권의 공급이 부족한데 신축 아파트 물량이 뚝뚝 떨어지는데 할인 분양을 할까요? 대구 같이 계속 안 팔리면 가능하다고 보지만 남양주에서 굳이 할인 분양을요? 저는 할 이유가 없고 특히 여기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는 더더 할 이유가 없다고 보는 게 지금 계약금 5% 대출 가능 이것만 내세우고 있는데요. 연락이 많이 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할인 분양이 나오긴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지 바로 옆 덕소 3구역 자이 3300세대 조합원 분양 신청받고 있는데 전용 84 추정 분양가가 9억 수준입니다. 나중에 9억에 분양받기보다 지금 받는 게 더 가성비가 좋은 거 아닌가 싶네요. 정리하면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조건도 괜찮고 대출 규제도 피해갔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 거기다 앞으로 자산시장 가격은 오를 것 같아서 잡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단지만 보시지 마시고요. 구축을 포함한 여러 단지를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조건 좋은 신축 단지도 눈여겨보시길 바라겠고요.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현장도 나오셔서 꼼꼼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모델하우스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실제로 보시면 방도 널찍널찍하고 특히 드레스룸, 팬트리, 현관 창고가 너무 괜찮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여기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의 상황에 맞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장점은 입지입니다. 즉 이 단지가 덕소역 5분 거리에 있고 한강과 가까운 단지이기 때문에 여기 덕소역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 추천을 드린다는 말인데요. 사실 저는 여기가 마음에 들었던 건 일부 세대에서 한강뷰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한강이 보이는 뷰가 실거주할 때도 나쁘지 않고 실제로 한강뷰 프리미엄이 있기 때문에 가격도 더 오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여길 장기간 실거주 하실 분이 괜찮다고 봐서 빨리 움직여서 한강뷰 나오는 물건 잡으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이 부분도 고려하셔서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의중앙선 덕소역이 도보로 10분 걸리는 점도 입지적인 장점인데요. 경의중앙선 까는 분들도 많지만 경의중앙선이 서울 요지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구리역으로 가서 잠실로도 30분대에 갈 수 있고요. 청량리역, 왕십리역으로 넘어가서 서울 중심부로 이동할 수 있고요. 용산이나 저 멀리 상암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GTX EF 노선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6호선 연장 계획도 있습니다. 입지가 좋아질 만한 호재가 넘쳐나는데요. 네? 3기 신도시요? 그거 들어오면 폭망한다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남양주, 왕숙 3기 신도시 인프라와 어우러져서 덕소역 인근 단지들도 입지가 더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3기 신도시가 입주할 시점에는 물량 때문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셔서 전략을 짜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로, 장기 실거주로 접근하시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요약하면 덕소역라온프라이빗리버포레 한강뷰의 역과 가까이 있어서 입지적으로 괜찮고 향후 호재들로 인해서 가치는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런 이유로 집값도 더 오를 거라고 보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 이해가 어려우시거나 추가 설명이 필요하신 분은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문의 주십시오. 혼자서만 생각하다가 타이밍도 돈도 놓치지 마시고요. 아셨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단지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단점은 세대수입니다. 사실 세대수는 적진 않습니다. 이 단지 총 세대수는 999세대입니다. 999세대 어떠세요? 숫자만 봤을 때는 뭔가 아쉬워 보이진 않으신가요? 솔직히 제가 봐도 엄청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아파트 세대수 하면 1000세대라는 기준이 명확하잖아요. 1000세대 아래 단지들은 쳐다도 안 보겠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왜 그러냐면 세대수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팔아야 합니다. 그만큼 수요가 적다는 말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보시기에도 세대수가 적어 보이긴 합니다. 동이 10개로 구성이 되어 있긴 하지만 단지가 가로로 늘어져 있어서 분산되어 있는 느낌이라 뭔가 큰 단지 같아 보이진 않기도 합니다. 제가 봐도 이런데 실제로 인생을 걸어야 하는 분들이 보면 이런 포인트 때문에 망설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대수를 단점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세대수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으시다면 이 단지 절대 하지 마시고 남양주 안에 대단지 찾아서 이번에 꼭 계약하십시오. 저라면 다산 신도시도 한번 찾아볼 것 같은데 덕소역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보다 체감되는 가격은 더 비쌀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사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점에서 잠깐 쉬었다가 집값이 다시 오를 분위기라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단점으로 입지에 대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입지가 장점이라고 해놓고 단점이라고 하냐 하실 수 있는데, 사실 덕소역 초역세권 5분 거리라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덕소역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지도가 있느냐 생각해보면 답을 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유동인구가 적을 수 있다는 말이고요. 솔직히 경의중앙선 나쁘지 않습니다. 구리역으로 가서 잠실로 갈 수 있고요. 왕십리로 가서 서울 중심부로 갈 수 있습니다. 동네에 버스도 비교적 잘 되어 있고요. 그런데 이런 부분으로 망설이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단점이 걸리시는 분은 여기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저희는 여기를 투자 물건으로 보다는 실거주 하실 분이 잡으셨으면 좋겠고, 특히 3기 신도시가 완성이 되고도 거주할 의사가 있는 분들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기서는 쉽게 이해하시도록 단점에 대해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이 외에도 말씀드릴 내용은 많습니다. 이 부분은 전화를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단점에 대해 물어봐 주십시오. 그래서 꼭 하셔야 할 단지인지 피해야 할 단지인지 결정하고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덕소역 라온프라이빗 리버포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